네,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아멘. 매일성경 본문의 순서에 따라서 어제까지 요한복음 십삼 장을 우리가 같이 살펴봤고요. 오늘부터는 시편으로 다시 건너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삼, 사월이 되어서야 요한복음 다시 이어가는 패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십삼 편으로 시작되는 이유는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인데 이것을 다섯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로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가 세 번째로 묶여질 수 있는 이 시편 찬송들입니다. 그 중에 표제어를 보면요, 표제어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지요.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표제어 하나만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삽은 역대 하로 거슬러 올라가면요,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고자 할 때 노래하는 자들을 세웁니다. 그 노래하는 자들 중에서 수많은 악기를 맡기게 되고 나중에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졌을 때에도 노래하는 자들이 매일마다 하나님 궤 앞에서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할을 담당했단 말입니다. 아, 우리는 이것을 보고 한 가지를 생각해야겠죠. 우리가 노래하는 자였으면 어땠을까?
우리는 찬양을 하지만 와서 예배 가운데 미리 선정되고 불려지는 찬양을 같이 따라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노래 맡은 자로 있으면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우리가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로 맡게 된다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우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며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높이 찬미하는 일이 노래 맡은 자의 역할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고 쉽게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성도님들이 잘 헤아려 보신다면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금방 나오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정통에 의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 찬미할 것이 우리의 신앙의 정수이며 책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은 막연히 과정 없이 나오지는 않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고민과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고뇌들, 낙심하는 것들, 이 모든 심정을 다 삭제한 채 하나님은 높으셔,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시지, 하나님은 위대하셔 라고 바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과정이 필요하죠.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야 하며 마땅히 그 시작도 하나님을 높이는 것으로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노래라는 것은 우리의 심정을 담는 것이며 우리의 삶의 애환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냥 하나님의 높으심을 바로 찬양하는 것으로 나오지 않죠. 그것이 노래하는 자들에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노래하는 자가 항상 감사로만 갔을까요? 항상 기쁨으로 충만했을까요? 그들은 고뇌가 없었을까요? 하나님의 높으심으로 가기 위한 과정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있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찬양을 함께 어우러져 부르다 보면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있죠. 템포가 빠르면 빠른 대로 분주할 때가 있고, 템포가 느리면 느린 대로 축 처진다고 얘기할 때가 있죠. 우리가 아는 찬송가나 찬양이 나오면 우리가 흡족한 채 찬양할 때가 많으나, 찬양을 모르는 찬양이 나오면 모른다고 그냥 포기할 때가 있죠. 빠르면 빠른 대로, 느리면 느린 대로, 선곡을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심정이 많이 갈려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의 요소에도 흔들릴진대 항상 노래에 맡은 자로 있는 자들은 어떻겠습니까?
이 아삽이란 표제어를 가지고 우리가 고민할 수 있거든요. 이들은 그 후손들도 계속 노래하는 자들로 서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로 가면 포로 귀환한 다음에도 이들의 후손들은 늘 그 자리를 지켰죠. 그런데 오늘의 한번 본문의 내용을 잘 상기해 보십시오. 이들의 찬양이 고뇌 없이 나오지 않습니다. 마냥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지 않는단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 안에서 소화해야 할 내용입니다. 우리는 항상 긍정적이었으면 좋겠죠. 범사에 감사할 것, 항상 기뻐할 것을 우리가 알기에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나서 또는 이렇게 우리가 새벽에 하루의 일과를 시작할 때 축 처지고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고뇌하고 절망하는 내용들을 다루는 것을 성도님들이 원하실까요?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함께 모였을 때에는 힘이 났으면 좋겠고 감사했으면 좋겠고 무한 긍정으로 기쁨이 솟아났으면 좋겠죠. 물론 그러한 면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만 봐서라도 노래 맡은 자도 마냥 감사로 마냥 기쁨으로 흘러나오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뇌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할 줄 아는 신앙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아멘으로 덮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실진데, 하나님은 선을 행하시는 분이실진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냥 다 이룬 것처럼 저 멀리 방관하고 계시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해서 함께 호흡하며 하나님의 선함을 맛보게 우리를 인도할진대, 하나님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까? 왜 제가 목도하는 것은 악인들의 형통함입니까? 하나님은 악인들을 벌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선하게 인도하실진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할 줄 아는 신앙이었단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고뇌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절망의 심정 가운데 하나님을 헤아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성격 자체가 낙천적이어서 무한 감사로 기뻐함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도 있을 수 있겠죠. 우리는 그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한 교회의 공동체로서 나아가고 있기에 그들의 낙천적인 성격을 우리가 좋은 영향을 받을 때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사람들은 쉽게 기뻐하지 않고 쉽게 감사하지 않고 때론 날카로우며 때론 우리의 생각을 끊임없이 물고 늘어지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바닥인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이 신실하게 있음을 볼 줄 아는 눈이 길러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는 사람은 옆에 성도님들의 애환을 볼 수가 없죠. 자기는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절망과 낙심을 경험한 성도님들은 함부로 성도님들에게 조언하지 않죠. 여러 가지 삶의 고뇌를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도 하나님이 있음을 그 성도님은 알게 됩니다. 늘 기뻐하고 감사하는 낙천적인 성격의 소유자가 절대 알 수 없는 신학의 영역도 있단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상고하면서 한번 말씀을 헤아려 보죠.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정말로 하나님은 참으로 선을 행하시는 분임을 찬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흔들림이 있는 겁니다. 신앙의 흔들림을 맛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함을 알지만 자기는 흔들린 겁니다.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미끄러질 뻔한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삼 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아무리 봐도 악인의 형통함만 목도할 따름일 뿐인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라? 왜 악인들이 형통하지라는 의구심 가운데 가득했겠죠. 하지만 그 의구심이 날이 가면 갈수록 변하지 않는 그 사실 가운데 낭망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한 분이신데, 선을 행하시는 분이신데 어찌 악인들의 형통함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가? 때로는 그것을 넘어서서 질투하는 마음까지. 왜냐하면 자기는 절망과 기쁘지 않음과 고뇌됨과 아픔이 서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 악인들은 웃음이 넘치는 것만 같고 즐거운 것만 같고 화목한 것만 같은 거죠. 그런데 그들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하는 마음까지 이르는 겁니다. 사 절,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죽기까지의 삶의 과정 가운데도 고통이 없는 것만 같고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는 것만 같은 겁니다. 아, 성도님들 중에 장례를 많이 같이 가신 분은 여러 가지 얘기를 아실 겁니다. 저도 교구 사역을 했을 때 여러 장례의 집례를 할 때가 있는데요. 그때 교육자들 가운데 들려지는 풍문이 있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마지막 죽을 때 굉장히 온화한 표정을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공포스러운 표정을 가진다라는 것이 거의 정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했던 권사님이 나중에 돌아가실 때 굉장히 공포스러워하며 불안해하는 가운데서도 돌아가는 것을 간혹 우리가 경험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즐겁게 그 마지막 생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되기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요. 그것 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었는가 믿지 않았는가에 대한 여러 가지 판단도 어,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 시편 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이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는 것 같은 것을 경험한 겁니다. 오히려 그 힘이 강건한 것만 같은 거죠. 오 절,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재앙이 없진 않을 겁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픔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신앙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노라니 신앙을 가진 우리는 더욱더 아픈 것만 같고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의 삶은 어려운 것만 같아서 근근히 우리가 죄책감을 가지고서라도 근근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려고 하는데 그들은 희희낙락 늘 즐거운 것만 같은 거죠. 오늘날에는 더욱더 그러합니다. 카톡 프로필 사진이나 페이스북의 사진만 봐도 타인은 늘 즐거운 것만 같죠. 왜냐하면 즐거운 사진만 올리기 때문이죠. 항상 감사하고 어디 방문하고 여행 가고 이런 사진이 수두룩하지 않습니까? 그거에 비해 우리의 삶은 그러한 삶을 즐기지 않는 것 같기에 뭔가 초라해지는 것만 같고 점점 움츠려든단 말입니다. 이 시편 저자도 그러지 아니하였을까? 그들에게는 고난이 없는 것만 같고 재앙이 없는 것만 같답니다. 육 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희낙낙하니 무서울 게 없겠죠. 오히려 교만이 그들을 꾸미게 하고 강포, 폭력이 그들이 입는 옷이라고 얘기합니다. 칠 절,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탐욕입니다. 그러나 그 탐욕의 소원보다 그들이 가진 것은 더 많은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팔 절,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구 절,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모든 곳에서, 하늘과 땅 모든 곳에서 교만이 가득한 채 그들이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도 자기의 잘됨과 기쁨을 자랑하는 거죠. 십 절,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그 악인들의 형통함과 즐거움과 희낙낙거리며 주일에 우리는 예배로 근근히 고심하면서 은혜 받고자 하면서 갈급할진대 그들은 여행 다니고 즐겁게 먹고 마시면서 행복한 것만 같으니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러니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라고 하나님의 백성도 흔들리는 가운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멀리 있어서 모르는 거 아닌가? 우리 삶에 관여하지 않는 것 아닌가? 나아가서는 존재하지 않는 것 아닌가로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게 한단 말입니다. 십이 절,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아, 믿지 않는 자들이 늘 여유롭고 즐겁게 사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겁니다. 십삼 절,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예배하면 뭐 하는가? 새벽에 이렇게 나오면서 애쓰면 뭐 하는가? 주일 성수하면 뭐 하는가? 실로 헛된 거 아닌가? 오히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쿨한데 술 한잔 하면서 나중에 뒤풀이하면 다 없어지는데 우리는 늘 소심한 것만 같고 마음이 예민한 것만 같고 성도님들 하나의 행동에 우리의 마음이 상하기도 한 이런 예민함 가운데 있어서 아, 이렇게 하는 것이 실로 헛된 건 아닌가. 십사 절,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그런데 십오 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이 지금 시편 저자의 신앙의 내용이 확인이 되십니까? 지금 자기는 혼돈 가운데 있고 흔들림 가운데 있습니다. 거의 넘어질 뻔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신앙을 끌고 가는 것도 헛된 것 아닌가라는 것까지의 한탄 속에 있죠. 그럼에도 이 시편 저자는 그들과 같이는 행동하지 않는 자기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내가 그들과 같이 말하는 거면 악행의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들의 악인의 형통함을 봐서 흔들리지만 저는 제 신앙의 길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들려야 할 대목입니다. 십육 절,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해서 모르겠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선함이 작용하는지 모르겠는 겁니다. 내가 이를 어찌 알냐 고뇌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시편 저자에게 심한 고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겪어야만 하고 겪게 됩니다. 항상 감사로만 마냥 흘러가지 않고 우리의 신앙은 항상 기쁨으로만 결과적으로 던져지지 않죠. 이 과정이 있단 말입니다. 오늘 십육 절로만 끝나기 때문에 고통의 한숨소리로 끝나나 십칠 절 말씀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이 모든 근심과 절망과 우리 가운데 혼돈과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신앙으로 우리의 고뇌를 가져가는 것이 마땅히 신앙 가운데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든 신앙의 연수 가운데 악인의 형통함을 맛보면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회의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고뇌를 가지고 어디로 가야 하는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내가 결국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형벌을 당할 것임을 깨닫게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어디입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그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리는 자리, 우리가 그곳에서 서야만 악인들의 형통함 가운데 흔들리는 우리의 신앙을 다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사람을 만날 것이며 일상 가운데 많은 일을 겪을 것입니다. 흔들리겠죠. 절망이 있을 수 있고 고뇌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예배의 자리, 노래하는 자로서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마냥 쉽게 하나님을 찬미하고 쉽게 감사하는 것으로 나아가지 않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나이다. 성도님들 가운데 마음에 아픈 애환을 가진 자가 있고, 절망의 순간을 경험한 자가 있고, 잘 풀리지 않아서 고뇌하는 자가 있고, 열심을 내지만 비신자의 형통함을 보면서 흔들리는 자들이 있을 수 있겠나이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 모든 성도님들이 그 삶의 고뇌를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와서 고뇌하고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지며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을 찬미하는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